여러분 안녕하세요. 짠! 오랜만에 혼술 토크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퇴근길에 퇴근길을 하나 샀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감자튀김 레드 칠리맛 하나 샀어요. 저 원래 매운 거를 잘 못 먹는데 과자가 얼마나 매울까 싶기도 하고 이거 퇴근길부터 한번 뜯어볼게요. 소리. 한번 처음 맛보는 건데 먹어볼게요. 그냥 맥주예요. 그냥 시원한 맥주예요. 과자를 한번 먹어볼게요. 감자튀김 냄새나요. 제가 원래 술 마실 때 안주로 무조건 이렇게 튀김 종류 좋아해서 그런 거 많이 먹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딱이다. 일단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던 이유는 제가 또 이직한 지 한 달째가 됐어요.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. 지금 한 달 차가 됐는데 어땠는지 여러 코너를 기획해가지고 하는 건데 좀 정신없다 이 느낌이 들긴 했는데 원래 바쁠 거라고도 생각하고 다 각오했었고, 그리고 제 사수분이 있는데 같은 경력으로 인정받아서 들어와서 저보다 두 달인가 먼저 전에 입사를 하셨어요. 근데 저랑 약간 그 불타는 의지랑 <laughs> 그런 것도 비슷하고 되게 말도 잘 통해서 좋아요. 그리고 되게 친절하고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저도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 프리미어 프로도 배웠고 그래서 그걸로도 편집을 해봤고 여러 가지를 배워가고 있어요. 배우면서 또 역할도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잘 나름 적응을 해나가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목표가 생겼는데 이게 사실 좀 뒷북 같은 새해 목표인데 기획 잘하기입니다. 제가 어쨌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건데 진짜 잘하고 싶어요. 제가 관심이 있는 업무인 것만큼 좀 잘해서 성과도 내고 욕심이 있어요.
그래서 그거를 조금씩 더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6개월 뒤, 1년 뒤에는 내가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다. 다 좋은 밑거름이었다. 이런 생각이 들게 1년간 열심히 <clears throat> 달려보려고 합니다. 1년만 일하겠다는 건 아니고. 한 잔 잠깐 할게요. 잠깐 제 채널 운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진짜 댓글 <clears throat> 잠깐만, 말 다른 데로 안 새게 생각을 하고, 제가 2018년도 12월 31일부터 시작을 했어요. 감사하게도 제 토크 영상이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셔서 그 영상으로 많이 유입이 되시고, 2019년 이제 그걸 시작하고 그 한 해 동안 공항에서 이제 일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짜잘짜잘하게 세부적으로 보면 조금 별로인 것도 있었지만 인생이 다 행복할 순 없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제가 봤을 때, 멀리서 봤을 때 되게 열심히 살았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채널을 이제 쭉 돌아보면서 생각을 한 거는, 이제 제가 공시를 포기한 후에 여러 도전하는 과정을 좋게 봐주셔가지고 같이 약간 그런 항해하는 느낌으로 구독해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어떻게 보면 저는 그냥 취미로 시작한 것도 있고 제가 이걸 어떠한 그 거창한 목적을 가지고 시작한 게 아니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좋아하는 대로 다 했어요. 브이로그도 하고 공모전, 대외활동 이런 거 시도하는 거 다 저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경험이고 그게 다 쌓여서 지금의 저가 된 건데 그걸 부정하진 않아요. 근데 구독자분들한테는 무의미한 브이로그가 되지 않았을까 이 생각. 사실 제가 예전 영상 찍었던 것들을 보면서 제가 초반에 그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봐 달라. 성장했는데 그 영상으로 그렇게 구체적으로 많이 못 담아내지 않았나. 그냥 개인적으로 누구 만나고 놀고 끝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. 고민은 계속 있었던 게 제가 좋아하는 거랑 남들이 봐줬으면 하는 거에 그 접점을 찾는 게 어려웠단 말이에요. 그리고 주제를 여러 번 바꿔왔잖아요. 근데 사실 뭔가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안 되면 다른 거 시도해보고. 근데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아, 이것저것 많이 이것저것 막 해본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저한테 맞는 걸 딱 찾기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잘 공감이 되었고 잘 이야기했던 그 공시 주제라는 거에 또 어떻게 보면 집착? 한번 내가 그 영상이 잘 됐으니까 아, 내가 또 이런 주제로 해야지 사람들이 보지 않을까, 이런 주제로 말해야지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그거 말고도 우리 인생살이에서 다른 공감되는 것도 있을 텐데 저는 다른 걸로 소재를 할 만한 게 잘하는 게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막 고민이 있었죠. 그래서 이것저것 생각을 막 하다가 기획이라는 거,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기획 관련된 채널도 막 찾아보고 또 상담도 받고 하면서 진짜 나에 맞는 거를 잘 표현해낼 수 있는 거를 기획하는 거, 그거를 좀 목적에 두고 있거든요. 그냥 회사 생활 잘하기, 이게 사실 뭐 기획도 잘하는 거 포함되니까. 그리고 제 채널의 정체성을 찾는 거예요. 사실 이거는 제가 진짜 회사에서 기획을 잘하고 싶은 것도 있고 제 채널을 잘 기획하고 싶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아, 내가 좀 배워야겠다 싶어서 큰맘 먹고 결제를 했어요. 평소에 아끼고 제가 잘 안 쓰니까 그런 돈들 모아서 여기 수업비로 한 달 일단 투자를 했고, 뭔가 기획이라는 그 근본적인 걸 배우면 제 생각 같은 것도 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. 엄청난 기대를 거는 건 아니지만 뭘 하고 싶은지, 어떻게 그거를 구상할 건지 이런 게 조금씩 틀이 잡힐 것 같은데 그 근본적인 걸 배우기로 결정을 했고요. 새로운 분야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아직 매우 부족하고 진짜 초보 레벨 1이기 때문에 이번 한 1년 동안은 그거 기획에 좀 더 초점을 맞춰볼 생각이고, 현재 고민을 여러분들이랑 나누고 제가 또 그 고민을 해결하면서 성장해 나가고 그런 모습 제대로 잘 해보고 싶어요. 상담도 해보고 나서 좀 생각해 본 건데 모르겠어요. 사실 뭐 이게 해봐야 하지 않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시도를 해보려고 해서 지금 INFJ는 잠깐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기간이 올 거라 믿고 막 부닥친 문제 그리고 제 최대의 관심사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찍어보려고 해요. 성장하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생각해보고 좀 더 진지하게 기획해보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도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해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걸 조금 더 먹다가 금요일을 조금 더 즐기며, 저 네고왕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어서 네고왕을 보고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우리 또 얘기를 해요. 안녕. 오늘 즐거웠어요.